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이후로 2000년이 지났는데, 예수님 곧 속히 오시겠다고 승천하신 후로 2000년이 지났는데 하나님 안 오시는 걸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다는 이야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도 느리게 행동하시는 것 같으니까 이 세상이 망했던 적이 있느냐? 이 세상이 심판받았던 적이 있느냐? 이 성경에서는 세상이 물에서 나왔고 물로서 이 세상이 형성되었다. 수많은 대적암들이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는데 이 세상 사람들이 불어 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무 천천히 움직이시는 것 같으니까. 오늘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니까 우리가 심판받은 적이 언제 우리가 심판받았었느냐? 이 노아 홍수로 심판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움직이시지 않는 것 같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멋대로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오랫동안 참으실까? 왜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느리게 행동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느껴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인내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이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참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시거든요. 하나님께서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시간 속으로 들어와 계실 수도 있지만 시간 밖에서 시간을 관찰하실 수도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거든요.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니까 시간 바깥에서 시간을 관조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시간적인 존재죠. 이 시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시간 속에 들어와 있는 존재입니다. 공간 속에 들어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시간 속에 들어오셨다 나갔다를 반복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왜냐하면 시간이 피조물이니까, 공간이 피조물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시간이 상대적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만날 생각을 하면, 예, 천년이 하루 같은 것이죠. 마치 야곱이 라헬을 기다리기에, 라헬과 결혼할 것을 기다렸기 때문에 7년이 단 며칠 같이 흘러갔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7년이 며칠처럼 흘러갔습니다. 그냥 순간처럼 흘러가 버렸습니다. 기다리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거죠. 그런데 나의 자녀들이 언제 돌아오나, 나의 자녀들이 언제 회개하나, 그러면은 그거는 하루가 천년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일각이 여삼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일각이라는 것은요, 옛날 우리 사람들이 한 시간을 넷으로 나눠서 일각을 15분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삼추다, 세 번의 가을이다, 세 번의 가을과 같다 그러면 15분이 3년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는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기를, 하나님의 생명책에 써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마음은 일각이 여삼추 같다는 것이죠. 하루가 천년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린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쓰여 있는 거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참으시는데, 하나님께서 repentance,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신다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리하실 때는 얼마나 빨리 정리하실까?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심판하실 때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노아 홍수로 심판할 때 많은 사람들이, 노아의 후손들이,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이 8명의 사람들이 배에 들어가서 문을 딱 잠글 때까지도 몰랐습니다. 그리고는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피할 수 없도록 쏟아졌어요. 한국에 부산에 아는 사모님이 가셔서 그곳에서 물이 쏟아지는데요, 양동이로 들어붓는 것처럼 쏟아진대요. 어마어마하게 쏟아진다고 그래요. 이 지하차도로 들어갔던 차가 나오질 못하고 거기서 참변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정도로 얼마나 물이 빨리 차고 빨리 불어났는지. 그런데 홍수 때는 어떠하였습니까? 온 세상이 그렇게 다 차버렸죠. 근데 사람들이 잊으려고 해요. 하나님 강림하시는 게 무슨, 어떻게 뭐 우리가 언제 바닷속에 들어갔다 나왔냐? 그런데 이 세상이 증거로 보여주고 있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늘상 자주 가본 적이 있고 또 사진에서 보았던 그랜드 캐년 보면은요, 이게 전부 퇴적암입니다. 퇴적암의 두께가 1.6km, 1마일이 쌓였어요. 1마일이 쌓인 걸 보면, 야, 이건 어마어마하게 쌓였구나. 저게 물에 의해서 아주 떡시루처럼 저렇게 평평하게 쌓인 거 보면 정말 무섭구나. 근데 사람들이 쓰던 물건들이 지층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발견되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예, 저 그릇이 석탄과 같이 나온 그릇입니다. 새로 만들어진 그릇. 그런데 저 그릇의 성분을 조사해 보면은요, 그 당시 사람들이 과학이 어느 정도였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련 캄차카 반도에서 발견된 수많은 쇠, 이 톱니바퀴들이 저렇게 한꺼번에 바위 속에 들어가서 뭉쳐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묻힌 것입니다. 문명이 묻힌 것입니다. 저렇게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 잊어버렸어요. 예수님 재림한다는 이야기, 내가 곧 오리라 그랬는데요, 내가 속히 오리라 그랬는데 안 오니까 야, 이거 끝났구나. 이 세상이 처음부터 그냥 계속 이렇게 있구나. 그런데 땅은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땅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왜 이렇게 늦을까? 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속히 온다고 그랬는데 2000년 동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가? 그것은요, 사람이 변하는데 사실은 일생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사람의 성품이 변하는데 금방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일들이 금방 변합니까? 금방 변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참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성숙하기 위해서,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참으시는 것이죠. 저는 성경을 보면서 놀랍니다. 야, 성경에 고대에 살던 사람들이 이렇게 큰 비전을 가지고 오랜 동안의 비전을 가지고 시간적으로 장시간에 걸쳐서 장구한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바라보았겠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터인데 그 민족이 이집트에 들어갔다가 4대 만에 나오게 될 것이다. 400년 만에 나오게 될 것이다. 지금은 홀홀단신, 혈혈단신으로 있지만은 그때가 되면은 민족이 이루어질 것인데 그 민족이 이루어지는 때까지 400년 걸린다. 여러분 400년 기다릴 수 있겠어요?
그런데 400년 기다렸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아들을 낳고, 12아들이 전부 이민 갔다가 그 사람들이 400년 만에, 430년 만에 기도 안 해가지고 30년 기도하는 기간, 3년만 기도하라 그러지. 30년 동안 부르짖고 430년 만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운행 방법이 왜 이렇게 느린가? 기가 막히게 느린 것이죠. 우리는 당장 해야 되는데, 당장 해버려야 되는데, 내가 살 때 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마어마하게 긴 것이죠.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이제 아들 예수께서 오실 것인데 한참 멀었다는 거죠. 700년이 걸린다는 거죠. 700년. 700년인 줄 알지 못했지만은 이 백성이 완전 다 망해가지고 바벨론에 끌려갔다 바벨론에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민족을 형성하고 그 가운데서 700년 걸렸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아이가 낳기까지, 메시아가 나오기까지 700년 걸렸습니다. 하나님 천천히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호렙산에 가 있는 엘리야에게 엘리야와 대화를 몇 번 나눈 다음에 하나님, 저 혼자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혼자 남았다고 안 그러고 내가 바알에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천을 남겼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네가 지금 혼자 일해왔지만은 이제 사람들을 세워라. 그리고 사람들을 세우되 세 사람을 세워야 된다. 두 사람은 왕이고 한 사람은 선지자다. 아벨 므홀라의 아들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라. 그리고 아람의 하사엘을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예후를 왕으로 세워라. 그럼 엘리야가 돌아가고 나서 얼마나 사람들을 찾았겠어요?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제자로 삼습니다. 제자로 삼으면서 엘리사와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람의 하사엘이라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눈을 씻고 바라봐도 이스라엘의 예후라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라고 그랬는데, 세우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 버리고 맙니다. 누가 세우느냐? 엘리사가 세워요. 엘리사가 그것도 젊어서 세운 것도 아니고 나이가 들어서 세웁니다. 하사엘에게 사람을 보내서 기름 붓고, 그리고 또 사람을 보내어서 예후를 기름 붓습니다.
엘리야가 왜 못 세웠을까요? 아직 그 사람이 역사의 전면에 부상이 안 된 겁니다. 드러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은 장기간의 계획을 두고 답답할 정도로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런데 아직 바뀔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와 사람의 때가 다른 것이죠. 사람은 당장에 해치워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장구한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하고, 왜 그러실까? 사람의 마음이 잘 안 바뀌거든요. 사람의 심령이 회개하고 성숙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거 시간 싸움이거든요. 그냥 10초 동안 고통당하는 것은 사람 절대로 안 바뀌거든요. 1년, 3년, 5년, 7년. 많은 고난 가운데서, 많은 고통 가운데서, 많은 인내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주를 바라보면서 사람이 천천히 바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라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바라봐라, 바라보아라. 소망을 가지고 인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사람을 어떻게 행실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경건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안 된다는 것이죠. 훈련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고난의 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날이 올 때까지는, 하나님의 완성의 시간이 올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3장 10절부터 12절 초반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죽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예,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도적같이 온다는 거예요. 네. 결국은 오고 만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시작이 되면 신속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코 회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사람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은 풍족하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완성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 그 여호와의 날, 여기 하나님의 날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날이 올 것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사모하라는 거예요. 간절히 사모하면서 경건한 행실을 갖도록 노력하라는 거예요. 행실이 변화되도록 노력하는, 행실이 변화되려면 마음이 변화돼야 되는 것이죠.
농사 짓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몇 달을 기다려야 돼요. 모내기 하고 나서 그것이 열매로 맺어지기까지는요, 적어도 3, 4개월을 기다려야 됩니다. 만생종일수록 나중에 열매 맺는 것일수록 아주 실하게 열매가 맺힙니다. 빨리 맺히는 것일수록 작은 열매가 맺게 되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이죠. 베임을 당할 그때를 위해서, 알곡이 추수될 때까지 그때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요, 기다리면서 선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해야 된다는 것이죠. 훈련 기간이라는 것이죠. 이 팬데믹 상황, 우리가 돌아다니기 어려운 상황, 우리가 가족과 함께 모여있는 이 상황, 정말 중요한 거, 가정사역을 견고한 반석 위에 올려놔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켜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2% 못 이루었던 거, 그거 이뤄내야 된다는 것이죠. 2% 못했던 거, 그거 지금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오랫동안 참으시느냐? 예, 우리를 재련하려고 그러시죠. 우리 하나님 Refiner's Fire, 하나님 재련하시는 그 분의 불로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아직 2% 달성되지 못했던 거, 이거 빼낸다는 것이죠. 은에서 찢기를 제하신다는 것이죠. 금을 순결한 아주 순도 높은 99.999%의 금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그릇을 깨끗이 만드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왜 어마무시하게 느리신 하나님이냐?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는 것이죠. 시간을 주신 것이 사랑인 것이죠. 예, 마지막 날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예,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내일 종말이 이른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살아가야 되죠. 그런데 그러면 단기 계획만 세우고 살아갑니까? 종말이 왔으니까, 곧 종말이 오니까 뭐 다 때려치고 팔아치고, 예, 다 정리해가지고 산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다미 선교회처럼 계속 날마다 저녁마다 기도하면서 애들 교육도 포기하고 사업도 포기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저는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지은 글인 줄 알았는데 어제 찾아보니까 마틴 루터의 이야기더라고요. 우리는 스피노자로 그렇게 생각해 왔는데요. 찾아보니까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내일 세계의 종말이 올지라도 내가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루터가 쓴 글로 나와 있습니다. 빨리빨리 교정을 해야 되죠. 예. 루터가 말한 일이 내일 심판의 날이 온다 할지라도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것은 백년대계를 가지고 투자할 걸 투자하겠다는 것이죠.
종말론적인 각성된 심령을 가지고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장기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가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안 오시면 내가 먼저 가니까, 예수님한테로 얼마 안 있다 예수님한테로 먼저 가니까, 뭐 한 30년, 40년, 뭐 오래 살아야 50년, 그러면 우리가 가버리니까, 먼저 예수님한테로 가니까. 그리고 그 이후의 세대가 진행이 된다면 그 세대를 위해서 혹시 모르니까 우리가 100년 대계를 가지고 교육도 하고 계획도 하고 또 좋은 아이디어도 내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일 끝날 사람처럼 정말 끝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직 오늘 마지막 꼭지로 어마무시하게 느린 이 하나님, 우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인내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13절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면서 반복되는 세 가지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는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여기 바라보라 라는 말이 세 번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라. 12절에서 그렇게 얘기하고요. 또 바라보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라. 그리고 세 번째 바라보라는 것은 너희가 흠도 없고 점도 없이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께 나타나기를, 흠도 없고 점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 가지 바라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 끝나는 시간을 바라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새하늘과 새 땅, 끝나는 장소, 결정적인 장소, 완성의 장소, 완성의 시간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너라는 것입니다. 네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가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완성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라라. 평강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은요, 축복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으로, 구원의 완성에 이른 사람으로 하나님과 즐거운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라는 것이죠. 여기 흠도 없고 점도 없이, 뭐 우리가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흠도 있고 점도 있는 존재죠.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이죠. 계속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 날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사람들, 그 새하늘과 새 땅, 그 장소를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은 그냥 그날 따로 나 따로, 그 시간 따로 나 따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면서 소망을 가지고 주를 섬기라는 것이죠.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는 것은요, 이 종말론적인 삶은 그냥 종말과 나가 그냥 끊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종말의 나를 잇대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종말로 나를 조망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마지막 삶이, 마지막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날이 지금 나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드러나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소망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위르겐 몰트만이라는 희망의 신학이라는 아주 종말론을 신학에 있어서 중심 과제로 던진 그런 신학자가 있는데요. 종말은 신학의 부록이 아닙니다. 이 종말론이라는 것이 신학의 부록이 아니라는 거죠. 그 종말을 소망하는 사람에게는요, 그 종말이 현재라는 거죠. 현재. 그 종말의 완성과 나의 미완성이 이게 확실하게 연결되면서 어떻게 하면 내 미완성의 삶을 소망 가운데 완성으로 이끌고 갈 수 있겠는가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완성을 향해서 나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시간을 왜 주셨습니까? 시간을 우리를 완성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시간을 잘 계수하는 지혜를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 시간을 잘 사용하는 방법이 바라보는 것이죠. 마지막 시간을 바라보는 것이죠. 마지막 장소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타날 나를 생각하는 것이죠. 예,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나다니엘 호손이라는 이제 문필가는 청교도입니다. 미국에 들어와서 미국을 배경으로 해서 글을 썼습니다. 무너지기 전에 동부에 있었던 바위 얼굴입니다. 지금은 저게 무너져 가지고 이제 없어졌다고 그러는데요. 이 나다니엘 호손이 큰 바위 얼굴이라는 그런 글을 썼는데 그 글이 우리 어렸을 때 교과서에 들어와 있었던 거 아마 여러분 읽으신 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어네스트라는 소년이 그 마을에 내려오는 전설, 이 마을 출신으로서 굉장히 유명하고 훌륭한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큰 바위 얼굴을 한 그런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어네스트라는 소년이 기다렸습니다. 어려서부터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 출신으로서 엄청난 부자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년이 기다렸던 것이죠. 기다렸다가 그 사업가를 보았습니다.
그 사업가의 이름이 게러 골드입니다. 골드를 많이 모았어요. 돈을 많이 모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와가지고 보여준 행실은 그냥 가난한 사람들한테 동전 흩어주는 거. 그래서 scatter copper, 이 동전 그냥 던져주는 것 정도로 그 모습을 보이고 왔어. 아, 이거 아니구나. 이 소년이 실망을 했습니다. 소년이 좀 더 커가지고 군인이 나타났어요. 그 마을 출신의 군인. 근데 그 군인이 나타났는데 그 군인의 모습 가운데서도 정말 좋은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군인도 물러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는요, Old Stony Pete라는 정치가가 나타나서, 그래서 정치가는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치가와 대화를 나눠보고 교제를 나눠본 다음에 중년이 이제 넘어가는 어니스트가, 아, 이 사람 아니구나. 언젠가 시를 읽게 되었습니다. 시를 읽으면서, 아, 시인은 반드시 이 사람이 우리 마을에서 나타난다고 하는 그런 훌륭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 시를 읽으면서 감동을 받고 그 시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동네에 오게 된 그 시인을 만나서 교제를 나누면서, 당신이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그 훌륭한 사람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밥 먹기 위해서 시를 썼습니다. 내 상상력을 발휘해서 내 마음에도 없는 이야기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수많은 글들을 만들어냈지 그것이 내 마음이나 내 인격을 모조리 반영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늙었어요. 그 시인과 함께 서로 위로하면서 그렇게 그 마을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엔가 석양이 지는 그 저녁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동네 사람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나이 많은 어니스트, 이 시인이 바라보고 그 석양에 비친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저 사람이다! 온다고 한 사람이 저 사람이다! 석양에 있는 바위 얼굴과 똑같지 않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니스트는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아직도 나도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고 나도 아직 가야 할 길이 먼 사람입니다. 아마 그 시인이 바라본 것처럼 어니스트가 가장 많이 이상적인 인격에 다가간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그렇게 다가갔다면 평생을 그 마을을 떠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그 바위 얼굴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아야 되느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에 잇대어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시간을 늘려주셨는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한테 오랫동안 지금 참으시는 것이죠. 회개하기를 참으시고 회개한 사람이 성숙하기를 오랫동안 기다리며 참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이 완성에 이르도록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성숙함에 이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깊이 투자할 수 있도록 지금 이 팬데믹 상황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을 붙드시고 성숙에 이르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